마조마을은 지금 몇 번째 오시는 거예요?
두 번째 방문인데요. 그 아이들하고 함께 같이 잘 놀 수 있게끔 여기가 잘 정비돼 있어서 두 번째 더 방문하게 됐습니다.
아, 좋은 점 있다는 점은?
어, 뭐 우선은 공기도 맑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다른 데는 이렇게 다닥다닥 많이 붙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좀 널찍하게 거리도 유지되고, 제일 좋았던 거는 아이들이 전 어리다 보니까 밑에 물 놀 수 있게끔 이게 잘 정비가 되어 있고, 여기 마을에서도 관리하다 보니까 어, 주변 환경이랑 이런 것도 깨끗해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왔는데 작년에 너무 기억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모임을 하자. 다들 의견들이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번에 와도 와서도 보니까 아, 탁월한 선택이었다.
아, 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정리도 잘 되어 있고 깨끗하고 일단은 그리고 애들이, 아이들이 놀 수 있게도 잘 되어 있고 안전사고 이게 다른 데 가면 뭐 유리 조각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런 것도 없이 맨발로 다닐 수도 있고 아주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 곳을 다녀봤을 거 아니에요, 여름철에.
예, 예.
근데,
여, 여름철에 그리고 이렇게 울창하게 바로 옆에 이렇게 이렇게 물가가 이렇게 있는 곳이 많진 않아요, 요즘에.
예.
근데 아주 그런 그런 거 보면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예전에 내가 살던 어렸을 때 동네 같기도 하고 그런 친근감도 있고 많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주 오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 마조마을 처음 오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예, 제가 이 유튜브를 보고 여기가 물이 깨끗하고, 예, 사람도 또 많이 안 오고 한적해가지고 이 가족끼리 같이 오게 됐습니다. 예.
예, 온 소감은 어떠세요, 보니까?
예, 일단 물이 맑아서 좋습니다. 여기 나무가 많아가지고 또 시원하고.